선서 나 명버섯돌이는 구독자분들의 몸 건강과 마음 건강을 위하여 항상 독서하고 명상하고 그로부터 얻은 깨달음을 많은 구독자분들과 공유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명버섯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가능하면 끝까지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을 때가 다 돼서 누구누구야 인생에 공짜는 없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공짜는 없다 이 말 속에 엄청난 인생의 진리가 함축되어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살았더니만 누구한테 이렇게 해줬더니만 그게 돌아오더라, 혹은 공짜라서 좋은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안 좋은 일이 됐더라, 뭐 이렇게 수많은 에피소드들을 함축하고 함축하고 함축해서 이제 그 말 한마디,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로 함축을 한 거라 생각해요. 그 자식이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이야기, 그 말 한마디의 뜻만 제대로 전달을 받을 수 있다면 인생을 굉장히 쉽게 수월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대부분 자식들은 부모님께서 그렇게 아무리 좋은 말씀을 남겨주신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자기가 살아가면서 시행착오를 하면서 아, 이래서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이야기했구나, 그렇게 깨닫지 않으면 그 말을 들었다고 해서 그게 머릿속에 있던 그런 것들이 가슴 속으로 내려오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이 이야기를 왜 말씀드리냐 하면요, 세상에 많은 부모님들조차도 자식들한테 좋은 이야기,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되는 이야기를 자식들한테 사랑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부처님께서도 일체중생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많이 남기셨어요. 그 설법하신 것 중에서도 엑기스, 엑기스 중에서도 엑기스, <laughs> 엑기스, 엑기스, 엑기스를 모아놨는 게 사실은 경전이거든요. 그 경전 중에서도 뭐 화엄경, 법화경, 금강경 뭐 이렇게 경전이 많지 않습니까? 그 많은 경전 가운데서 우리나라에서는 뭐 조계종이라 하죠. 조계종, 불교 종파가 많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조계종을 택했는데요. 그 조계종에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경전이 금강경입니다. 소위경전이죠. 교과서라고 할 수 있죠. 금강반야 바라밀다 심경을 줄여서 금강경이라고 하죠. 금강경 중에서도 뭐 금강경 사구게라 그래가지고 어떤 핵심되는 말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까 싶습니다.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 이 말을 직역을 하면요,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여래를 본다, 이 말인데요. 직역을 해가지고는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이게 무슨 말이냐, 상이 상이 아니다 하면 여래를 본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저도 이 말이 참 궁금했습니다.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 이렇게 궁금증을 여기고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 이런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몇 가지 예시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채를 썼습니다. 네, 사채를 쓰면 안 되는데 사채를 썼다고 칩시다. 이제 상환 시기가 다 돼서 사채 회사 직원이 와가지고 돈 꾸었는 거 빨리 갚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칩시다. 그렇게 치면 불법 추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 불법 추심이 안 됩니다만은 집에 와가지고 뭐 행패 부리고 이렇게 장사 영업하는 데 와가지고 또 행패 부리고 이렇게 예전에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돈을 갚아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 빚을 받으러 온 그 사람 있죠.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과연 현명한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직원이 와가지고 이렇게 행패 부린다고 했을 때 그 직원을 막 미워하고 원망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지는 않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빚을 졌기 때문에 그 사람이 와서 행패를 부리는 거고, 그 행패를 부리는 사람이 만약에 안 왔다 하더라도 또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또 행패를 부렸겠죠. 그러니까 그 행패를 부리는 빚 받으러 온 그 회사 직원은 사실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이 아니고 다른 직원이 오더라도 누가 오더라도 결국 빚을 받아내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내 업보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조금 더 쉬운 예시를 설명드리면요. 은행에 가서 돈을 맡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은행 직원한테 맡긴다 하면 여러분들이 돈을 은행 직원한테 주는 겁니까? 아니면 은행에 맡기는 겁니까? 은행에 맡기는 거지 않습니까? 은행에 맡기는 거지만 실제로는 은행 직원한테 돈을 주는 거 아닙니까? 은행 직원한테 돈을 주지만 사실 은행에 맡기는 것처럼 은행 직원은 사실 은행 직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맡기는 건 은행 직원이 아니고 이게 사실 은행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은행 직원의 상을 보면 안 되고, 아, 여기에 상위 주체인, 아, 나는 지금 은행에 맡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또 누군가가 저희 애한테, 저희 딸한테 용돈을 줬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용돈을 준 게 저희 애한테 돈을 준 거냐, 아니면 이게 저한테 준 거냐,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애한테 준 거라면 저는 뭐 아무 상관이 없어야 되는데, 사실 애가 돈을 받으면 제가 기분이 좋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나중에 나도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부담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 사실 제 애가 받은 돈은 제 딸이 받은 게 아니고 제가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상을 볼 게 아니고 넓은 안목으로 크게 보면 제 딸이 받은 돈이 결국 제가 받은 게 되는 거고, 은행 직원한테 준 돈이 결국 은행에 맡긴 것이 되는 거고, 사채빚을 받으러 온 직원이 결국은 사채 회사에서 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치가 그러한데 사람들은 사채빚을 받으러 온 사람, 그 사람을 미워한다는 거죠. 그 상황만 보고 그 상황을 힘들어한다는 거죠. 사실 그 궁극적인 원인은 내가 예전에 돈을 빌린 거, 그것 때문에 모든 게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 이야기를 실생활과 풀어서 쓰면요, 많은 분들이 배우자 때문에 혹은 가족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인간관계에서 보통 뭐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몇 명 안 되는 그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했던 그 인간관계 때문에 또 힘들어하고 또 힘들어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요. 아, 이것도 상이구나. 제가 어떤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줬던 말과 행동, 그런 것들이 세상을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 우리 가족들, 부모님 혹은 배우자, 자식들을 통해서 어떤 특정 인물을 통해서 돌려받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배우자라고 칩시다. 배우자가 제일 그런 문제가 많으니까요. 배우자한테 어떤 힘든 거, 어떤 말을 좀 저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다, 혹은 마음을 좀 너그러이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상이라는 겁니다. 그 배우자가 문제가 아니고 사채 직원이 문제가 아니고 예전에 사채를 빌려서 썼던 그게 문제가 되는 것처럼, 내가 이 세상에게 어떤 걸 베풀지 않고 받기만 받고 그렇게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뭐 쓸 때만 쓰고 어떻게 함부로 다뤘던 것, 사람도 함부로 다루고 물건도 함부로 다뤘던 것, 그런 이 세상을 대하는 그런 자세가 결국 돌고 돌고 돌아서 내 주변에 가까운 인간관계들로부터 내가 그 과보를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어떻게 힘들게 한다, 여러분들 자식이 힘들게 한다, 그 자식만 볼 게 아니고 그 배우자만 볼 게 아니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근본 원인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근본 원인이 결국 그 배우자만 봐서는 안 되고요. 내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 내가 이 세상한테 어떻게 사회에 뭔가를 환원을 하고 싶은 그런 선한 마음이 있느냐, 아니면 이 사회에 대한 어떤 좋은 것만 받아들이고 핸드폰 쓰고 자동차 타고 고속도로 마음대로 드라이브하면서 즐기고 이렇게 누리기만 하느냐, 아니면 어떤 직업적인 일로서 이 사회에 환원하고 직업적인 거 이외의 시간에도 항상 뭐 쓰레기도 줍고 사소한 것부터 깨끗하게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지 않고 쓰레기도 만들지 않고 자원도 아끼고 기름도 아끼고 전기도 아끼고 수돗물도 아끼고 내 물건 하나하나 최대한 쓸 수 있는 데까지 쓰고 가능하면 안 사고 그런 생활을 하느냐. 그게 결국은 다 돌고 돌고 돌아서 배우자로부터 과보를 받고 자식으로부터 과보를 받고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로부터 과보를 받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제가 진료 시간이 굉장히 짧게 1시까지 진료를 하면서 그 나머지 시간을 공부하고 공부하고 깨달았던 것들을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공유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저한테 이기적인 행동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이라는 걸 이제는 좀 강력하게 제가 믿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뭔가 하나라도 생활이 좋아지는 게 있다고 하면 그게 결국 돌고 돌고 돌아서 저한테 이익이 된다는 강력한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돌아오냐 하면요. 제가 치과를 경영을 해도 어떻게든 환자분들이 알아서 이렇게 소개로 오시든지 알아서 오셔서 경영에 문제가 없다든지, 아니면 제가 어떤 재테크를 해서 뭐 어떤 주식을 사든지 이게 오르냐 내리냐 이게 우연이 아니고요. 운이 아니고, 그런 것들이 내가 어떤 이 사회에 어떤 봉사를 하고 이 사회를 조금이라도 좋게 사람들한테 윤택하게 동물들한테 해코지하지 않고 그렇게 좋은 마음을 내는 그 마음들이 돌고 돌고 돌아서 내가 샀는 주식이 오르고 떨어지고 여기도 영향을 미치고 내 사업적인 성공, 내 경제적인 성공, 나의 행복, 인간관계에서 오는 만족도 이게 다 연결돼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은행이 뭐 대구은행의 잔고를 가지고 있고 하나은행의 잔고를 가지고 있고 뭐 카카오뱅크 이렇게 또 잔고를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그 은행 각 개별 은행에 들어있는 잔고를 볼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이 총 얼마냐, 이 총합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은행에 들어있는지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자산 총합이 중요하듯이 어떤 사람 한 명 한 명한테 내가 했던 선한 행위, 악한 행위, 어떤 한 명 한 명 개개인한테 했던 행동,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전체 총합, 이 우주의 지구 전체에 내가 어떤 선한 행위를 했냐 안 했냐, 이것들이 총합이 중요하듯이 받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받을 때도 내가 내 가족한테 받느냐, 아니면 어떤 모르는 지인한테, 제3자한테 받느냐, 내 자식한테 받느냐, 배우자한테 받느냐, 그게 누구한테 받든 간에 제 자식이 받든 제가 받든 제 배우자가 받든 결국은 그게 똑같다는 겁니다. 네, 그게 다 내가 받는 거라는 겁니다. 제 자식이 받으면 제가 기쁜 것처럼, 지금 요거는 지금 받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번엔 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내가 받았는 건 알겠다. 이제 어떻게 줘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님, 하느님 혹은 부처님 이렇게 그분한테 받은 은혜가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분한테 갚아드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갚아드리는 게 기도하고 공양물을 올리고 교회에 헌금을 하고 절에 보시를 하고 그것만이 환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만이 그분이 아니고 내 이웃에 있는 사람들, 그 모든 그 사람들이 다 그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거거든요. 저희 딸이 용돈을 받는 게 저한테 주는 거랑 똑같듯이 제 이웃한테 어떤 걸 내가 뭔가를 해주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뭔가를 사과를 하나를 먹어도 나눠서 먹고 함께하는 그런 나누는 그런 마음 자세, 그게 결국 그분한테 받은 은혜를 갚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거가 진짜 그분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많은 기독교분들이, 연예인들이 수상소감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모든 축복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제가 그 말이 조금 약간 귀에 거슬렸었어요. 제가 기독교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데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이 정말 똑똑하구나. 저게 진짜구나. 연예인들을 하게 되면 어떤 수많은 인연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연예인이 되도록 발굴하고 키워준 뭐 소속사 혹은 수많은 스승들이 있겠죠. 그 스승들, 그 많은 소속사, 중요한 계기가 된 무대, 어떤 히트곡을 만들었던 그런 노래를 만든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결국 다 그분의 은혜에서 왔다는 거죠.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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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 다 그분의 은혜였다는 그게 맞다는 겁니다. 상을 볼 게 아니고 근본을 보면 결국 아, 나와 그분, 나와 절대자 그분 둘만의 인생이구나. 이 결국 내 인생 내가 살아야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은 거예요.
그렇게 받은 게 그러니까 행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분한테 갚아줄 때도 그분한테 다이렉트로 드리려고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한테, 더 힘들어하는 사람들한테, 나보다 더 가진 게 모자라고 나보다 더 아는 게 모자라는 사람들한테 재물적으로 나눠주고 지혜적으로 나눠주는 것, 그게 결국 그분의 내가 받은 은혜를 돌려주는, 은혜를 갚아주는 그런 행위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이야기가 좀 길었는데요. 조금 요약을 하자면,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 사람, 그 사람, 그 상을 볼 게 아니고, 아, 내가 이 세상에게 예전에 빚을 진 게 있구나, 빚을 받으러 온 그 사채 직원을 원망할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갚는 방법은 주변 사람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에게 어떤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고 사랑을 전해주고 그거를 직접 표현하는 것, 말로써, 행동으로서, 눈빛으로서 표현하는 것, 그게 결국 그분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사구게를 말씀드리자면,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 약견제상비상, 상이 상이 아님을 알면 즉견여래, 그분을 볼 것이다. 이렇게 그 말씀입니다. 제가 이해했던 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사람들 살아가면서 인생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그 말을 해석하느냐, 꼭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해석에는 이게 꼭 틀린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드린 말씀을 좀 가슴에 새기시면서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그 사람들만 볼 게 아니고 본인의 그런 과거 행동을 돌아보시면서, 아, 저게 다 사채 빚을 받으러 온 직원일 뿐이구나. 내가 예전에 빚을 졌기 때문에 이렇게 일어난 일들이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시간인데 늘 저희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행복하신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명버섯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